2주차 첫 번째 매치 테이고에서 시작됐습니다. 하포에서 조선소 쪽으로 가는 비행기 경로예요.
이거 비행기 동선이 <laughs> 네,
야, 위로 물 따라가는데요?
아, 이거
<laughs> 이야, 이거 위로 쏠렸습니다.
많이 극단적이라서 네.
예, 이거 최악의 자기장 나오면은 막 쉽야드 왼쪽 오른쪽 공장 1공장 2공장 걸리면서 어딘지 모르겠지.
네.
이게 최악의 서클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야, 진짜 선수들 입장에서는 야, 이번 매치는 비상호출 무조건 찾아. 약간 이런 매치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야!
라고 말씀을 드려도 될.
자, 위로 쏠렸습니다.
네.
고덕
야, 근데 이 서클은 이제 아미베이스와 월송 사이에 있는 세로줄 도로 쪽에 많이 걸렸었던 그런 데이터가 있거든요.
월송 아미베이스.
자, 점수가 내려와요.
자, 여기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 산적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 차가 없긴 하지만 점수라고 생각하면 해볼만 하죠.
네. 그렇죠. 자, 이게 완벽한 착지가 되는, 아, 이거 불시착이 되나요?
근데 이거를 게임 PT도 못 본 것 같죠?
예, 왜? 와, 아, 오히려 게임 PT.
네.
자, 허쉬가 그래도 커버.
자, 하나씩 지금 이 딱구가 그냥 빠지고 있는 상황에 이거 좀 쏩니다. 자, 위치 브리핑 하나 더.
네, 이거 한번 연막탄을 넘겨가지고 밥상머리 선수를 살릴 수 있을 법한 위치를 계속해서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네, 하나.
폭시가
자, 여기서 끊어내고 있고 지금 살리면서 게임 PT는 4명의 선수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V7 펌핀도 지금 터지고 있는데요.
경이 터지는데요. 네.
그렇죠. 지금 능선으로 뭔가 인원을 내보내면서 이득을 보려고 했던 팀들이 다 인원 손실이 나오고 있어요.
아, 그냥 정리됐어요. 네.
네, 뒤쪽으로 빼버렸어요.
이거 검문이죠?
네.
네, 지금 넘어오는 거 확인하고 GNL 선수들이 땡겨주면서 고행고 잡을 생각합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네, 고행고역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이게 날개 펼칩니다.
자, 하나 스텔라.
자!
와, 스텔라 하나.
아!
아, 라이딩 샷으로.
자, 지금 쓰러지고 있어요.
그래도 지금 이득은 이러면 서로
잠깐만.
자, 그래도 NN이.
자, 끊어내고 있어요. 엑스코드.
자, 한 명
자,
수습의 싸움이에요.
남았죠.
구조대 빨리 끝내야 돼요.
자, 지금 로이 있고. 자, 여기서 지금 여기 남은 선수 엑스코드 하나입니다.
자, 로이가 각도를 완벽하게 120도로 벌려주면서
팀 하나가 무너져요. 네, NN 수류탄. 지금 여기 2명.
자, 기절이 안 나왔고요. 이러면
네, 좀 길었습니다. 자, 이거 정확해요, 배로.
아!
와! 취하네.
수류탄이 배에 깔렸어요.
네. 자, 여기는 에도가 지금 다나와를 한번 끊어내기 위해서 쏴보는데요. 오, 이거 저 라이딩으로.
오, 라이딩.
오,
야,
잠깐만요.
야, 이거 많이 맞았어요.
<laughs>
와, 쓰러질
네.
네.
뻔했습니다.
자,
자, 여기는 발포 선수가 있어요.
발포? 또?
발포?
발포 선수도 이런 거 좀 좋아하거든요.
다나와에게.
네, 와, 발포.
네.
지금 폭시는 예,
네, 발소리 읽었어요, 이건.
네.
모르는데 폭시는
자, 폭시는 몰라요.
아,
예, 모르면
폭시는 몰라요.
여우사냥이에요, 여우사냥!
맞아야죠. 자, 모르면 맞아야죠.
자, 폭시가 모른다고 판단이 될 때 얼굴 빼꼼하면서 지금!
던진 타이밍. 네. 자, 쏠 때, 쏠 때, 쏠 때, 옆구리.
아, 여우사냥
자!
이야, 이건 낚아먹었습니다.
성공했어요. 네, 쏘자마자 그냥.
기다리고 있다. 침착하게 끊어냈고 여기 에도.
그리고 다나와 위험한데요?
와, 이거
차량 터졌고!
이거는 아하!
불나요, 불나요, 불나요. 자, 발포입니다. 또 발포예요. 또 발포. 옆에는 아카드. 와.
자,
야! 제가 봤을 때는 아예 인기가 없는 월송 쪽에 빠져서 한번 도망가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여기는 지금 아카드가 좀 들어오는. 오!
야!
오!
로이!
자, 로이가 좀 받아쳤습니다. 하지만 위키드가 정리해주고요.
아, 검이 부러졌어요. GNL!
네, GNL 추가 점수 끌어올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했습니다만 여기서 반파.
근데 대동라베가가 좀 끝쪽 라인까지 갔습니다.
예.
네.
그리고 여기서 내리고 있어요.
그렇죠. 정보가 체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최외곽 쪽으로 돌아가는 게 맞는 판단이죠.
플로리스 이글하우스 있는 쪽으로요. 규현 광동까지도 계속 좀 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자, 여기 내렸습니다. 규현 선수는.
아, 잘 들어왔어요,
네.
와, 이걸 또 뚫고 좀 들어가요.
지금. 아니, 비상호출 쓰는 판단도 그렇지만 선택하는 지점 자체도 굉장히 스마트합니다.
네.
건물 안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 킬 로그가 올라오지 않고 있고요.
네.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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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레이니!
이야! 자, 여기서 살짝 빗나가긴 했어요. 어? 야, 딱구!
짜꾸!
와, 이거 딱 들어갔는데요?
야!
네.
좀 자기장 들어온 타이밍에 와, 그러면서 뒤에서 정리까지도.
아, 근데 입성 자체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이 팀.
네. DTM 지금 막고 있는 상황이고 투척류 던져주면서 아예 고춧가루 뿌리고 있습니다. 오우, 헤븐!
야, 헤븐!
싹 다 쓸어버리고 있어요.
그쵸. 자, DTM도 들어갈 생각을 하긴 해야 되거든요. 게임 PT에게 이미 안쪽 자리가 잡혔기 때문에 좀 더 이상의 진입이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오른쪽 지금 외곽 쪽의 싸움이 정말 치열하게 펼쳐지는데 전부 다 피가 철철 흐르고 있어요.
자, 확kill 낼 수 있나요?
딱구가 네, 헤븐까지 여기서 지금 잡아주면서요.
아, 확kill 뺏겼어요.
아즈라 지금 혼자 남았습니다. 아카드 정리.
자,
토시가 끊어냈고 다음 서클 와, 아래쪽 장비는 갖췄고요. 3대 장비까지도 들어가서 싸움 열립니다. 자, 무장 오, 와, 비오 바로 끊어버리죠.
오!
네, hit and run.
도젤 기절 보면서 하나하나 지금 정리하는 작업.
이것도 봤죠? 네. 예, 이터널 스타라이트가 후미를 때리는데요. 이제 게임 PT 양각입니다.
네, 지금 바위 쪽에서 싸움 펼쳐지는데요.
양각이에요!
자, 바로 들어갑니다.
자, 지금 순식간에 무너지죠?
하나 이터널 그리고 젠지
자, 이러면 토시 선수 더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자, in circle 그냥 가능해 보이죠.
태민 그리고 아래쪽에 지금 디지98 두 선수의 힘겨운 지금 역경을 이겨내는 상황이고 뒤에 토시 선수까지 있어요.
네. 자, 길리 슈트 입어가지고 지금 아!
예, 야야야야, 오, 잡았어요.
야!
자, 이건 끊어버렸습니다.
단발광클! 엎드려서 MK12 양각 대피고.
네.
근데 이게 광동 개인 화면으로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헤더 선수 입장에선 드로플렛 선수가 외곽에서 잠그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자,
오우, 야, 디지98이요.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벤트가 났어요. 이거 광동 프릭스 적절하게 한번 이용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빈 선수도 데미지 들어갑니다.
네!
가죠.
헤더, 래쉬, 이엔드, 드로플렛 끊어내면은 빈
갑니다.
네.
구멍 만들 수가 있어요.
자, 활로를 찾을 수 있나요?
아.
자, 위에서 빈 선수, 와와와와와와.
야!
태민 선수 끊어내고 있어요.
킬링 머신!
하나하나 제거를 합니다. 오른쪽 길목. 자, 열고 있어요.
이거 밀어야 돼요. 무조건 밀어야 돼요, 이건. 이엔드가 밀어냈습니다.
네, 드로플렛.
자, 그리고 대동라베가도 광동을 그냥 라인만 막아놓고 지금 3명의 선수가 젠지 뒤쪽 따라가고 있거든요.
그쵸.
네.
대동라베가 입장에서는 룰루랄라 토종딱 잡으러 가고
어우.
그렇죠.
있어요.
지금 모든 정보가 실시간으로 다 들어와요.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기계 돌리죠. 추수 준비 중이죠.
맞습니다.
네.
농사가 잘 됐어요.
그렇죠.
그렇죠.
풍작이에요, 풍작.
테이고는 예.
자, 디지98 선수 위치도 알고 있고요.
자, 위에서 뒤에 라시 들어가는 상황에 서로 싸워주며
네.
이게 킬 포인트가 몇 킬입니까,
대동을 웃죠. 자, 추수하러
야하!
대동라베가?
들어갑니다. 위에서 시동 걸고
자, 디지98 선수 위치도 알고.
자, 끌어내기 위한 그 준비 뭐 물론 자, 킬은 많이 먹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좀 쓸어 갈 수 있나요? 한 명 기절.
자, 많이 누웠기 때문에 정리하기 좋은 사이즈가 잡혔어요, 대동라베가. 자, 이게 연막탄이 없어요.
자, 빈.
투탭 기절 되나요, 디지98?
먼저 때리고 턱 때리고
아!
빈틈없이 완벽하게 잡아내는데 성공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김준 선수도 디지98 선수가 정리됐으니까 앞쪽으로 붙여주면서 레이니 선수와 함께 중앙 라인을 먹으면 되고요.
이글하우스도 킬을 12kill이나 쓸어 담으면서 선전해주고 있지만 상위권에 있는 팀들의 점수대가 너무 높아요, 이미.
네. 승용 선수가 지금 여기 혼자 숨죽이고 좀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다 걸려가지고요.
네. 일부러 승용 선수 쪽으로 이글하우스를 보냈죠. 자, 싸우는 거 아니까 바로 네,
네. 자, 대동은 이 싸움을 정리하기 위해 가죠.
자, 추수하러
압박하죠. 킬 포인트 먹으려고.
야,
아니, 승용!
갑니다.
와와와, 야, 승용이.
자, 그래도 네.
자, 이렇게 오히려 이제 한 명 남아서 대동 입장에서 세계 박을 수 있는 그 기회.
자, 영양가 있는 치킨
그렇죠.
승용 밀러갑니다.
백수!
자, 위치.
승용 어디지? 어디지?
야하!
와!
야하!
대동 라베가 다시 한번 치킨의 주인공 절묘하게 마지막 찬스 이용하면서 확실하게 이를 굳힙니다.
대동라베가! 네, 킬 포인트를 많이 먹진 못했지만 아까 전부터 계속 누누이 말씀드린 그 수위 점수가 5점 모자랐었는데 그걸 오히려 뛰어넘습니다.